자, 어, 자 지금 임플란트 수술을 시작할 거예요. 어, 환자 브이티, 브이티 왔어, 왔어. 야, 심폐, 빨리 심폐 수술해. 그렇지. 넌 뭐야, 너도 해 여기. 환자분 수술 시작할 겁니다. 자, 장갑 끼고. 일단 continue, continue.
Continue.
아, 했네.
<laughs>
Before we start operation, oh, we need to, 어, 그러니까 엑스레이 찍겠다는 거지.
오. <laughs>
네.
그렇지.
오케이. 자, 뭐, please pick up a position.
맞지? 응?
Position.
포지셔너.
마취해봐.
어디, 어디에요? 어디에 하실 거예요?
뭐야?
마이너스 백인데.
뭐야?
<laughs>
Please 딱, 뭐, 뭐 어쩌라고 하는 거야.
아, 이거, 이거, 이거다.
이거, 이거?
네.
오, 잘하네?
제가, 제가 여기서 할까요? <laughs>
뭐 이런 게 어딨어, 이런 게.
이거 뭐예요?
아, surgical guide 해주나 봐요. <laughs> 아닌가?
음, 그게 포, 맞는 것 같아요.
어, 얘, 얘를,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엑스레이 찍네.
엑스레이 하고 있잖아.
오.
쭉 찍었어. 완전 큰일 났는데? 이빨 다 빼야 되겠는데, 이거?
오.
그래서 operation 한데, 야, 이렇게 어린애인데 이빨 뽑고 임플란트.
<laughs> 저 빼주세요.
큰일 났다, 너는. 어, 많이 썩었습니다.
아!
예, 이가 엄청 많이 썩었어요. Pick up the, 이거, 이거.
아.
와, 여기는 마취하기 전에 이렇게 사이트에다가 발라주는 걸 해주나봐.
그, 우리도 하지 않습니다.
난 안 해. 어.
<laughs>
그렇게 해서 drilling을 <laughs> 해버려. 주사.
마치!
어, 오, 아프겠다.
너무 깊게 들어.
오. 오.
신경 더 뚫려.
<laughs> 어마어마한데? 어, 그치.
이제 엘리베이터 뽑습니다.
엘리베이터. 손가락으로.
손으로? 유치입니까?
Retraction,
유치?
그런가요?
이, 이렇게 retraction을 하나요? 손을?
그러니까.
엘리베이터.
엘리베이터.
우리 원장님 잘하시는 거. 발치.
그렇지. 난
오 초 만에 뽑는.
어, 어, 발치신.
발치의 신이잖아요. 얘는 못한다, 쟤.
쪼야? 어, 오, 원장님 이거 이렇게 뽑?
오, 신기하다.
뽑, 뽑아줘, 좀. 아, 아, 위로.
위로.
아, 뽑았다!
오!
더 뽑아야 돼? 야, 이제 여기다 임플란트 하는 거야?
피가 납니다.
개인적으로
석션해줘야 되나봐요.
surgical suction이 좋아. 아, 피 다 없애고. 우리 이런 거. Water spray. 야, 여기다 water spray를 그냥 넣는다고?
Saline 안, saline
오,
어.
irrigation 안 하고요?
이거, 아, 지금 이제 이를 빼고 임플란트를 할 자리에 이제 씻어냈죠. 발치 즉시 임플란트 하고 있는 거 봐, 그치? 자, 이제 물 다시 다 빨아들이고 있습니다. 쭉 빨아들이고, 네, 빨아들입니다. 많이 빨아들였어요, 이제. 어, 얘 왜 이렇게 석션 키, 키가 좀, 어, 아, 상당히 안, 좋지 않은 프로그램이에요.
<laughs>
어, 스칼,
절개, 발직인데 절개 하나 봅니다.
테이블에 있는 스카프를
또 절개를 하라고? 아니, 방금 이를 빼셨는데, 이를 빼서 빈대를 어떻게 절개를 하죠? 와, 엄청납니다.
발직인데 절개합니다.
예, 방금 발치했는데 방금 다 치유가 돼서 이제 절개할 때가 생겼어요. 자, 절개를 했고, 제임스 조
드릴링 시작합니까?
드릴 영 점 육 밀리미터 드릴을 한다고 합니다. 아, 네. 드르릉. 자, 첫 번째 임플란트를 할 부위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겠죠. 이 구멍은 처음에 좀 얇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차 넓혀갑니다. 이렇게 임플란트를.
어.
그레이트 워크! 아주 좋아. 그 다음에 조금 더 두꺼운 거 드릴 할까요? 이 점 팔 밀리미터. 자, 지금 이 뺀 부위가 잘 보면은 삼십사 번 제일 소구치예요. 제일 소구치면은 보통 직경은 사 점 영에서 사 점 오 밀리미터를 심죠. 그러니까 지금 이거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거를 더 해야 되는데, 뭐야? 라쳇을? 뭐야?
임플란트를 안 심었는데 라쳇을?
이제 그냥 심는 이거.
아,
와! 완전 그게 아니라 완전
죽인다.
One body.
그게 아니라 삼, 삼 점 팔 드릴을 하고 심으면 이건 삼 점 오를 심는 겁니까?
너무 얇은 걸 씹는 거야.
어, 너무 얇은 거를 심고 있죠. 네, 이거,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. 어쨌든 one body네요. <laughs> 심지어.
<laughs>
네. 어디까지 심습니까? <laughs>
서브마진인가 봅니다.
어, 제가 봤을 때 하악을 심었을 때 제일 문제가 뭐냐면 신경 손상이죠.
그쵸.
이 환자 여긴 다 신경 손상된 것 같아요, 지금.
<laughs>
우와! Impression cap을 넣고 반, 야, 당일 즉시 로딩입니까?
즉시부, 즉시부하.
어, impression cap하고 우리, 우리 병원 이거 안 하죠. 우리는 바로 스캐너로 뜨죠. 디지털화가 안 됐어요, 지금. Impression tray로 이 본을 뜨네요.
저렇게, 아.
아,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기술력이 좀 부족해요. 우리 병원보다 좀 기술력이 부족한 애들이 하고 있네요.
<laughs> 어, 트레이 다 안 들어왔는데. <laughs>
물어버리네.
그냥 트레이 물었어요.
아, 트레이 물면 안 되는데.
큰일 났습니다. 이 환자, 음,
이제 제거하래요. <laughs>
느려요. 상당히 느려요. 그냥, 그냥 발치해버리고 싶은데, 이거. Temporary crown을, 자, 그래서 일단 임플란트 심고 위에다가 이제 보철을 임시로 올렸어요. 이게 temporary냐면 임플란트가 다 붙을 때까지 원래 시간을 좀 기다리니까 보통 하악은 삼 개월은 기다렸다가 이제 영구 보철을 주죠.
아까 impression cap에 피가 뜨고 파이널 보철 만드나 봅니다, 원장님 바로.
기, 기공까지 하네. 프리 티슈를 여기다 좀 짜줘. 이거 내가 봤을 때 기공사 선생님이 만들었나봐. 그치?
음.
여기는 아주 자세하게 지금 임플란트 심는 거는 되게 대충 해놓고, 와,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<laughs> 와.
뭐해? 됐어. Good work, good work.
모델 뺐어요.
이빨 만들자.
네.
Coping 하고 크라운 놓고 continue 뺀 다음에
여기 넣어주나 봅니다.
파이널 보철 벌써 나왔어. 와, 어, 네, 얘는
하루 만에 빼고 심고 붙, 붙을까요?
안 붙어요. 큰일 났습니다. 이거 환자 어떡하죠? 임플란트.
<laughs> 접착제 제거합니다.
어, 어. 접착까지 했어. 그리고 심지어 절개한 게 <laughs> 꼬매져 있질 않아요.
<laughs>
어떡합니까? 뼈 위에다가 그냥 <laughs> 보철을 올렸어요. 그냥.
발치 즉시 식립인데 뼈이식도 안 했어요.
어. 아니, 이렇게 하고 suture를 합니까?
<laughs> 아니 뭐 어떻게 되는 거야?
응?
와, 이거는, 이거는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.
아, 하루에 당일.
그쵸? 아니, 파이널 보철까지 올리고, 그 다음에 suture를 한다니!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, 임플란트는. 임플란트 게임 어땠나요? 소감 어때요?
이상해요. 파이널 올리고 왜 갑자기 suture를 해요?
그러니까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아니, 환자가, 그럼 잘 생각해봐봐.
<laughs> 에스원 어떻게 해요?
환자가 수술을 하려고 벌려놨어, 이렇게. 다 절개해가지고. 그 상태에서 모든 게 이루어진 거잖아. 피는 어떻게 철철 흐르고 막. 와, 충격입니다, 충격. 네, 오늘은 어, 임플란트 수술에 대한 뭐 게임을 해봤는데, 그냥 재미삼아, 그쵸? 네. 다음 시간에 <laughs> 더 재밌는 어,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브라운 티비.